오히려 근데 강백호 상황에서는 골절이면은 조금 더 재활의 여지가 더 높은 걸까요?
낭만 닥터.
닥터
구독자 여러분들께 쉽고 빠르게 정확하게 전달 드리려고 밤새 수술하시고 또 새벽에 나서 녹화하시고 아무튼 박수.
박수.
예. 오늘의 주제는 뭐가 될까요? 아니, 녹화 중에 자꾸 그 전화기를 아, 빼놓고 있어요, 전화기. <laughs>
중요한 전화. 프렌즈의 우창윤 선생님이라고 내과 선생님이신데 슬램덩크를 되게 좋아하시고, 네, 이번에 슬램덩크 그 만화가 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
아, 농구 좋아하시나 보네, 그러면. 인기 많죠, 요즘?
네, 그 관련돼서 이렇게 질문도 좀 있으시고 해서 전화를 주기로 했나 봐요.
아, 그럼 그 전화면 받아야죠.
어?
응? 전화 왔네, 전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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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맞아요, 맞아요. 그분? 우창윤 내과 선생님?
그럼요.
야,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낭만닥터스 잘 보고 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 저희는 닥터 프렌즈 팬입니다. 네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저는 저는 그 낭만 닥터스의 가장 화려한 깐돌이 그리고 우리 이태원 원장님과 열심히 진행하고 있는 이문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배우님 팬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낭만 닥터스의 의학 지식을 담당하고 있는 이태훈 정형외과 전문의입니다.
정말
어쩐 일이세요?
제가 슬램덩크 광팬이어가지고 제가 슬램덩크를 이번에 뭐 더빙으로도 보고 자막으로도 봤어요.
전화.
야,
너무 궁금한 게 산왕전에서 루즈볼을 잡는 과정에서 이렇게 허리 쪽으로 큰 부상을 당하잖아요.
네네. 맞아요.
이후에는 몰랐는데 갑자기 딱 걸으면서 허리가 찌릿하다라고 하는데 어떤 부상일지.
아, 제가 또 에스케이 나이츠랑 고려대 농구부 팀 닥터 아닙니까?
네네.
오. 네.
아, 진짜 대표죠.
<laughs> 그 전편을 삼 년에 한 번의 주기로 다 봐요.
네네. 네네.
이거 어떻게 된 거냐면 저희가 백이라고 하면 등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퍼 백을 등이라 그러고 사실은 로어 백을 요추, 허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백 페인이라고 했을 때 보통은 허리를 말하는 거고요. 이거 아마도 강백호가 운동선수들 중에 제일 많은 척추 분리증이라고 하는 spondylolysis, 그 병을 이번에 손상을 받았을 거예요.
네.
운동선수들에서 십이 퍼센트가 생기고요. 운동을 심하게 한다거나 또는 선천적으로 관절간 협부라고 해서 제일 약한 부분이 있는데 스트레스성 골절이라든지 또는 선천성으로 그쪽이 분리가 돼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어쨌거나 척추 분리증이라고 그러는데 꼬리뼈 쪽이 찌릿한다거나 허리가 아프다거나 아마 그랬을 겁니다.
네. 네.
정답은 척추 분리증일 겁니다.
그 중간중간에 근데 강백호가 처음에는 괜찮다가
움직이니까 막 찌릿해가지고 그러다가 다시 뛰잖아요, 근데.
그럼요. 네네네.
그렇게 다시 뛸 수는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의지가 있으면은.
어, 근데 이제 뛰는 거라든지 잠깐의 어떤 블로킹이라든지 이렇게 막아선다든지 그런 건 가능했겠지만 강백호가 리바운드 왕이잖아요.
네네. 네네.
힘껏 뛰어올라서 리바운드를 쟁취하고 딱 착지할 때 척추 분리증이 된 부위에 힘이 들어가면 또 한 번 찌릿하면서 힘이 빠져버릴 겁니다.
아, 기절하는 것처럼.
그런 것들이 자꾸 오면 무서워서 절대 운동을 못 할 거예요.
네네.
아,
트라우마가 생기겠네, 트라우마.
그럼요.
생기는군요.
네네네.
그 통증은 그러면은 척추뼈가 좀 분리된 부분이 신경을 눌러서 신경 통증이 생기는 건가요?
맞아요. 그게 이제 분리가 되면서 옆에 있는 신경들을 자극할 수도 있는 거고, 거기 있는 해부학적 구조물 자체들이 이렇게 벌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아픕니다. 그래서 일상적인 것들과 일상적인 업무들, 그런 작업들은 다 할 수 있지만 농구 같은 그렇게 예, 네, 이런 컨택 스포츠라든지 점프를 하는 그런 것들은 어, 이겨낼 수가 없을 거예요.
선수 생명에는 문제가 있다.
그래서 저희 엔비에이에서도 보면 백 페인 때문에 어떤 등에 큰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선수 생활 접는 사람들 많잖아요. 사실은 등 쪽보다는 대부분 다 요추, 허리 쪽 문제일 거고요. 요추 쪽에 척추 분리증 때문에 선수 생활 못하는 경우가 허다할 겁니다. 네,
하긴 이번에도 한나가 코치잖아요, 약간.
네, 맞아요.
한나가 그 허리 통증이라고 딱 이야기하면서 선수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어라고 하는 게 아마 그 코치도 이제 좀 그런 경험들이 있으니까 이걸 좀 유추해가지고 이야기했었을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아, 이게 뭔가 골절은 아닌 것 같은데, 네, 골절은 아닌데, 아,
맞아요. 그래서 이노우에 감독님이 진짜 잘 아시는 거예요. 원래 선천성으로 있는 사람이라면은 척추 분리증인 게 맞는데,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골절과도 연관이 있는 게 척추 분리증이 없었는데 운동을 너무 심하게 하다 보면 관절간 협부의 스트레스성 골절로 거기가 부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네.
어허.
골절일 수도 있어요, 강백호는.
오히려 근데 강백호 상황에서는 골절이면은 조금 더 재활의 여지가 더 높은 걸까요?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스트레스성 골절이 완전히 분리가 됐다기보다는 그 선만 이렇게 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 와중에 얼른 재활을 잘 하고 그 스트레스성 골절이 있는 부분, 금만 간 경우를 빨리 붙여버리면 또 어느 정도 가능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답변은 못하겠지만, 아니요, 아니요.
수술을 해야 되는 건가요? 강백호 만약에?
수술을 잘 하진 않아요. 먼저 천천히 그쪽 근력을 키워주고 그쪽에 있는 그런 염증 같은 거를 완화시켜주지만, 다시 선수 생활로서의 그런 무리한 운동을 하게 되면 다시 통증이 오기 때문에 강백호 보면 알잖아요.
아, 네네. 네.
열정 터지고.
아, 터져요, 터져요.
네, 충분히 그분의 성격이라면 <laughs> 선수 생활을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도 저는 슬램덩크를 너무 사실 재밌게 봐가지고
네.
마지막 엔딩이 어렸을 때 진짜 이해가 안 됐었는데요.
네.
커서 보니까 지금 다시 또 보고 하니까 강백호라는 캐릭터가 정말 농구를 만나서 성장을 했더라고요.
음.
태어나서 처음으로 뭔가 좀 성취해보고 인정을 받아보고 그 주변 사람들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관계를 만드는 거 봤을 때 말씀 주신 대로 그런 척추 분리증 때문에 이제 선수 생활로서는 더 못하더라도 농구를 통해 성장한 걸 바탕으로 또 다른 도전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게 영화 홍보 프로그램은 아니죠?
아니에요.
아, 이미 너무 잘 돼가지고요.
아, <laughs> 그래요?
<laughs> 네.
예.
어쨌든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에 저희가 한번 모시겠습니다.
선생님, 날씨 추우니까 나오지 마세요.
아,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예, 들어가, 들어가세요.
오, 슬램덩크.
아이고.
그 슬램덩크가 무슨 뜻이에요, 그게? 덩크슛?
덩크인데 한 손으로 빡 슬램. 안감독, 서태웅, 송태섭, 정대만, 강백호, 채치수 다섯 글자만 들어도 아직도 이제 흥분이 되는데, 네, 레전드죠.
가슴이 막 뛰어요. 음. 근데 아까 내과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저는 영화 안 봤지만 영화를 보신 분들은 그게 그 정도로 심한 부상인가?
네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원장님이 또 설명을 하니까 굉장히 심각한 부상일 수 있겠다. 선수 생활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이런 정보를 주니까 대단해 보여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느 <laughs>
뭐가 또 맞아요. <laughs> 대단해. 어쨌든 그 유튜브 이거 보시는 분들 굉장히 궁금해 하셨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 훌륭한 원장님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뢰가 가세요?
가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 또, 또, 그 다음 건 슬램덩크 하는 그 자세로 부탁드려요.
슬램덩크.